안녕하세요. 시민과 함께 다시 뛰는 울산, 울산 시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한식 뷔페 맛집 대박 한식 뷔페입니다. 요금은 선불이며 성인은 7,000원, 어린이는 6,000원입니다. 내부는 심플하면서 깔끔한 입식 테이블로 되어 있으며 이용 방식은 계산을 먼저 하고 원하는 음식을 담아 원하시는 테이블에 앉으셔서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입구에 커피 자판기와 믹스커피도 준비되어 있으며 건빵 튀김과 시원한 요구르트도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 메뉴는 날마다 바뀌며 영상 촬영 당일 평소보다 인기가 덜한 메뉴였다고 합니다. 그래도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수저와 물티슈를 챙기시고 시장 메뉴로는 볶음밥, 현미밥 준비되어 있으며 반찬으론 깍두기, 김치, 총각김치, 브로콜리, 연근조림, 멸치조림, 열무김치, 김, 무말랭이 무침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스로는 초고추장, 약고추장, 양념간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메인 메뉴로는 비엔나 소시지 볶음, 계란 두부구이, 고등어 조림, 돼지 목살 볶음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식으로는 프렌치 토스트, 고구마 떡 볶음 준비되어 있으며 건강을 생각해서 각종 채소 및 쌈장도 있습니다. 국은 육개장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원한 열무국수와 뜨거운 어묵국수 준비되어 있으며 인근 기술자분들과 장거리 운전자분들에게는 이미 입소문이 나 있어 많이 찾아오시는 것 같습니다. 사장님도 친절하시며 음식도 깨끗하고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